헐, 뭐야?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였어? 어, 뭐야? 어?
봐봐, 얘.
어?
석상. 얘 눌러봐. 그러면 얘가 연주하는 거 네가 따라하면 된다? 근데 나 이거 못 깼어. 중간에 어려워져서.
아, 나 이거 개잘해.
계속 해야 돼.
내가 깰게. 보라 둘, 노랑 둘. 노랑 둘인데? 내가 깰게.
뭐야?
5, 8, 초?
어? <laughs> 이제 헷갈린다.
대박. 아! 안 해!
깼나? 야, 이건 너무 어려운데?
깨보자.
간다. 노, 파, 보. 초록이야? 아, 노, 노빠? 맞다, 빨. 오, 대박.
<laughs> 일단 짠.
<laughs> 초, 초, 어.
이건가? 그다음 초록이야?
어.
뭐지?
빨.
이건가?
보. 빨. 와.
어? 하나 더 있어? 어? 야, 받았다.